박서진.
국민 여러분들께서 선택해 주신 거라 생각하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가수 박서진의 콘서트가 드디어 열립니다. 현역가왕2 전국 투어 콘서트인데요. 4월 18일부터 서울, 부산, 대구, 창원, 전주 해서 대전, 안양, 일산, 인천, 광주까지. 예, 티켓 오픈은요, 차후에 열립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우리 박서진의 콘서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4월 18일부터 우리 서진님의 콘서트 실물 영접, 현역가왕2의 우승자죠. 예, 서진님의 콘서트 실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박서진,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로 이제 발버둥 섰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천사 가수 박서진, 이제는 웃는 날만 있을 겁니다. 눈물은 없죠. 예, 하늘나라에서 형님들이 얼마나 기쁘게 바라볼까요? 가수 박서진 1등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정말 우리 닷별님들의 그런 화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가수 박서진이 있기에 닷별이 있고요. 닷별이 있기에 박서진이 있는 것이죠. 멋진 모습으로 단독 콘서트가 아니고 전국 투어 콘서트 이제 합니다. 현역가왕2의 전국 투어 콘서트, 그 중에서 우승자 우리 서진님을 실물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